로즈마리 스미스는 리모트 뷰잉 세션을 통해 이 폭격기 추락 장소를 찾았다고 말했고요. 이 위치를 확인한 국방부와 씨아이에이는 정확하게 이 remote viewer가 얘기한 바로 그 좌표에서 소련의 티 이십이 폭격기를 발견하고 회수까지 하게 됩니다. 이 사건은 미국이 소련의 군사기술과 암호 시스템을 파악할 수 있는 계기가 되면서 냉전시대 정보전쟁에서 미국이 우위를 점하게 되는 아주 중요한 사건으로 평가받습니다.
안녕하세요. 엑스라인의 쿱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엑스라인의 멀더입니다.
이렇게 저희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어떤 컨텐츠를 준비해 주셨을까요?
네, 이번에는요, 저희가 아주 오래전에 다뤘었던 주제죠. 리모트 뷰잉에 대해서 다시 다루려고 하고요. 한국에서는 원격 투시라고도 하는 것 같습니다.
리모트 뷰잉, 이게 무엇인지 처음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remote viewing은 인간의 의식의 능력을 이용해서 물리적으로 접근할 수 없는 먼 거리의 장소, 물체, 사건의 정보를 얻는 걸 말하는데요. 이걸 이에스피, 그러니까 초감각적 지각이라고도 합니다.
이에스피, Extrasensory Perception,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어, 네, 맞습니다. 아유, 초반부터 혀를 꼬고.
굴려줘야죠.
네, 이게 특정 목표, 타깃에 대해서 마치 현장에 가 있는 것처럼 보고 느끼는 능력인데요. 단순히 시각적으로 보이는 것만이 아니라 소리, 냄새, 온도, 분위기까지 우리의 오감의 정보를 모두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뛰어난 remote viewer의 경우 타겟 장소에 가서 마치 현장에 있는 것처럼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며 현장의 구조를 아주 상세하게 확인을 하고요. 누가 어디에 있는지, 심지어 굳게 잠겨진 금고 안에 무엇이 있는지까지도 알아낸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지구의 외계인 기지가 어디에 있으며 어떤 목적으로 있는지까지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리모트 뷰잉 시리즈는 다섯 편으로 계획하고 있는데요. 아마 마지막 두 편에서 이 외계인 기지의 remote viewing에 대해서 자세히 다룰 것 같습니다.
아, 이 최종편 매우 기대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폭로되고 있는 유에프오 정보 공개들과 관련하여 말씀드리면 사실 remote viewing도 상당히 밀접한 관계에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remote viewing이란 주제를 타이밍적으로 봐도 이번에 시청자분들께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리고 이렇게 상세하게 소개시켜드리는 게 되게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왜 이 remote viewing이라는 것이 유에프오 정보 공개와 연관된 건지는 제가 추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방송을 처음부터 들으신 분들은 저희 첫 방송이 리모트 뷰잉 관련 내용이었다는 걸 기억하실 텐데요. 미국의 리모트 뷰잉 초능력 부대인 스타게이트에서 진행했었던 화성의 리모트 뷰잉 내용을 다뤘었는데, 이 당시에 정보공개법에 의해서 공개된 씨아이에이 문서의 내용이었습니다.
타겟이 화성의 얼굴이라고 불리는 사이도니아 지역을 포함해서 과거 문명의 흔적으로 보이는 그 위치들의 백만 년 전을 remote viewing한 내용이었는데요. 이 당시에 이 문서가 정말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공개된 문서의 remote viewing 리포트를 보면 화성에는 피라미드 형태의 건축물만이 아니라 고도의 기술로 만든 다양한 건축물이 있다라고 묘사를 하고 있고요. 이 건축물들은 상당히 복잡한 구조로 만들어져서 지하까지도 막 연결이 되어 있는데 다만 일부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하거나 파괴된 상태라고 했습니다. 어떤 문제로 인해 화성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면서 급격하게 기후가 변화하고 대기가 점차 파괴되면서 이로 인해 생존의 위기에 처해 있다고도 했는데요. 이 화성인들에 대한 묘사도 있는데 키가 무려 삼 미터가 넘고 엄청나게 이제 길고 슬림한 신체 구조를 갖고 있는데 많은 화성인들이 이 거대한 피라미드 안에서 깊은 동면 상태에 빠져 있다고도 했습니다. 이들은 마치 이런 화성의 대재앙을 해결할 방법을 찾을 때까지 혹은 다른 생존 가능한 행성을 찾아 이주가 가능해질 때까지 생명을 유지하려는 것 같다라는 얘기도 덧붙였는데요.
음, 삼 미터 길쭉이 외계인이 무한 동면 중이라니까 아쉽게도 이 외계인은 우주 개척까지는 문명이 발달 안 했던 건지, 아니면 이 크나큰 우주에서 아직 거주할 행성을 못 찾은 건지, 아니면 어쩌면 아주 예전에 지구로 이주해 온 건 아닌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저희가 뭐 몇 번 방송에서 언급했었던 성경에서 거인 또는 타락한 천사라고 언급되는 네펠림이라는 존재가 또 떠오르네요.
어, 신선한 발상인데? 그런 생각은 안 해봤는데? 근데 이 내용을 보면 이미 그런 행성을 찾아 떠나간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기술은 아마 있는 게 아니었을까?
음, 음,
네, 아무튼 이 방송 이후에 나중에 저희가 화성 탐사 remote viewing을 한 사람이 조 맥모니글이라는 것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분이 사실 remote viewing계의 전설이십니다.
음,
살아있는 전설이죠. 아직 예, 나이는 드셨지만 쌩쌩하시고요. 어, 제가 이분이 그 화성 리모트 뷰잉 본인이 한 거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이 자리에서 자신은 인류가 화성에서 왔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한다고 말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화성인은 키가 삼 미터가 넘고 상당히 슬림하면서 이 머리, 몸통, 팔다리를 다 갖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어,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이 조 맥모니글이 리모트 뷰잉 세션에서 직접 그린 화성인의 모습입니다. 인간하고 크기 차이가 좀 많이 나죠?
음. 보니까 스타워즈의 클론 트루퍼들을 만든 그 길쭉이 외계인 종족 카미노족이 연상되는데요.
아, 뭔 얘기하는지 알겠다.
음.
어, 많은 분들이 아시지만 화성은 지구에 비해 중력이 삼십팔 퍼센트밖에 안 돼서 만약에 인간이 화성으로 이주를 하면 어, 몇 세대만 지나도 키가 상당히 커지고 팔다리 몸통이 상당히 슬림해질 거라고 예상을 하더라고요. 그럼 조 맥모니글이 말한 화성인과 상당히 유사해진다라는 게 좀 흥미롭습니다. 우리가 어쩌면 백만 년 전에 화성의 대재앙으로 인해 지구로 이주해온 소수의 화성인들의 후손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할 수 있는 거죠. 백만 년 전이라면 빙하기여서 엄청 춥기도 했고 화성의 대기와 지구의 대기가 달라서 숨을 쉬기도 어려웠을 것 같고요.
음.
무엇보다 거의 세 배나 강한 지구의 중력은 정말 고통스러웠을 것 같습니다. 이 흥미로운 화성 탐사 리모트 뷰잉은 저도 나중에 알았는데 이 세션이 먼로 연구소에서 천구백팔십사 년 오월 이십이일에 진행이 됐더라고요.
먼로 연구소, 저희 방송에서 굉장히 많이 등장했었던 단어죠. 처음 들어본 시청자분들을 위하여 먼로 연구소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로버트 먼로라는 사람이 유체이탈을 연구하기 위해 설립했던 연구소이고요. 어, 예전에 아마 유체이탈 편에서 자세히 다뤘던 것 같은데 아주 우연히 유체이탈을 경험한 사업가였던 로버트 먼로가 소리를 통해서 유체이탈을 유도하는 기술을 연구하기 위해 천구백칠십사 년에 설립했던 연구소이고요. 지금도 계속 연구를 이어가고 있죠. 혹시 안 들어보신 분들은 유체이탈 편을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리모트 뷰잉이라는 것 자체가 유체 이탈 직전 단계의 일종의 정신적 능력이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예를 들어 영매 리모트 뷰잉, 그리고 유체 이탈 이런 식으로 이제 의식의 능력의 농도가 굉장히 진해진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농도라고 표현하니까 되게 이상한데 미국에서는 의식의 확장이라고 설명을 많이 합니다.
<laughs> 확장이 더 맞겠네요.
네, 그래서 우리의 의식이 이 물리적인 세상에 백 퍼센트 있는 것인지 아니면 점점 비물리적인 현실까지도 의식을 확장해 나가는 건지, 근데 그 확장의 정도에 따라서 가장 많이 확장한 게 유체이탈이라고 하고요.
음.
remote viewing은 아마 그 전 단계, 굽돌이 말씀드린 것처럼 아마 그 정도일 것 같습니다.
음.
네, 다시 돌아와서 이 당시 스타게이트의 remote viewer들 중에 일부는 주중에는 remote viewing 임무를 수행하고요. 미션이 없는 날이나 주말에는 먼로 연구소에 가서 유체이탈을 수련했습니다. remote viewing과 유체이탈이 상당히 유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유체이탈을 배우는 것이 remote viewing을 더 잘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판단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화성 remote viewing은 조 맥모니글이 먼로 연구소에서 너무 피곤해가지고 자고 있는데 로버트 먼로가 정부 사람들이 타겟을 들고 찾아왔다고 깨워서 진행이 됐다고 하고요.
타겟은 정부 사람들이 들고 왔지만 이 리모트 뷰잉 세션의 타겟을 이제 블라인드로, 그러니까 타겟이 무엇인지 전혀 알려주지 않고 진행을 하다 보니까 봉투 안에 넣은 채로 전달이 됐고, 다만 위치를 나타내는 좌표만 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블라인드로 알려주지도 않고 타겟 좌표가 적혀져 있는 종이를 전달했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 맞아요.
이 좌표라는 게 일종의 위도 경도를 뜻하는 걸 말씀하실까요?
네, 맞습니다. 딱 좌표만 주면 remote viewing이 가능한 건데요. 네, 이거를 기본적으로 씨알브이라고 하는데 Coordinate Remote Viewing, 잉고 스완이 처음 이게 가능하다는 걸 증명한 이후로 딱 좌표만 주고 여기 뭐 있는지의 remote viewing이 가능하다는 게 확인이 됐고요. 그리고 나서부터는 이제 좌표로 remote viewing을 주는 게 상당히 빈번하게 이루어졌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조 맥모니글은 당연히 좌표만 받았으니까 이게 지구의 좌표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겠죠.
예, remote viewing이 끝나고 봉투를 열어보고 나서야 백만 년 전 화성이 타겟이었다라는 걸 알고 황당했다고 합니다.
음, 근데 형님, remote viewing을 꼭 블라인드로 해야 되는 건가요? 아싸리 미션을 주고 이거 봐봐 라고 하면 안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네, 타겟을 알면 remote viewing이 안 된다고 절대 금기시하는 거고요. 혹시라도 타겟을 알게 되면 그 타겟에 대해 많은 생각이 떠오르고 기억과 상상력이 발동하면서 좌뇌라는 애가 개입을 하게 되고 그럼 그냥 망한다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remote viewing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타겟과 관련된 미세하게 느껴지는 걸 캐치하는 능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remote viewing을 연습하고 훈련하는 것도 쉽게 표현하자면 이걸 잘 캐치하도록 반복하고 그러다 보면 더 정확하고 확실한 정보를 얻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타겟이 무엇인지를 알면 그 타겟에 대한 생각으로 머리가 꽉 차버려서 이 미세한 정보를 받아들이지 못하게 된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버뮤다 삼각지대 바닷속에 유에프오를 리모트 뷰잉 해봐 라고 타겟을 줬다면 벌써 머릿속에는 내가 이미 갖고 있는 버뮤다 삼각지대와 유에프오에 대한 생각이 막 떠오르기 시작하고 심지어 상상의 나래를 펼치기 때문에 remote viewing이 안 된다는 거죠.
아, 일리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생각과 어, 일종의 선입견들이 작용한다면은 remote viewing이 제대로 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네, 그리고요. 이렇게 블라인드로 하기 때문에 사실 더 신빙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타겟이 무엇인지 진짜 전혀 모르는 상태임에도 타겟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묘사하거나 아니면 여러 명의 remote viewer들이 하나의 타겟을 모두 동일하게 묘사하는 걸 보면 아, 이건 진짜 찐이구나, 진짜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너무나 뛰어난 리모트 뷰잉 능력을 갖고 있어서 블라인드로 하지 않고 타겟이 뭔지 알고 하거나 아니면 직접 본인이 타겟을 정하는 게 가능했던 사람이 있기는 합니다. 바로 remote viewing의 아버지라고도 불리고 remote viewing이라는 단어를 만들어낸 잉고 스완이 그 중에 한 명이고요. 또 한 명은 리모트 뷰잉 관련된 모든 사람들이 공통되게 최고였다라고 말하는 팻 프라이스라는 사람입니다. 앞으로 방송에서 이 팻 프라이스도 얼마나 대단한 remote viewer였는지 자세히 다룰 예정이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그러니까 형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원래 블라인드로만 해야지 remote viewing이 잘 되는데 특정 뛰어난 remote viewer들은 직접 타겟을 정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음, 그치.
굉장히 부럽습니다.
뭘 보고 싶길래.
외계인 기지요.
<laughs> 네, 말씀드린 것처럼 remote viewing의 문제가 자기가 타겟을 정하지 못하니까 자신이 알고 싶은 거를 알기가 되게 어려운 건데요. 쿱돌이 원하는 것처럼 자신이 정할 수 있으면 그냥 아무거나 본인이 원하는 건 외계인 기지든 아니면 과거이든 미래이든 심지어 외계 행성까지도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암튼 이게 사실 믿기 어려운 능력이라 진짜 되는 건지 의구심을 갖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remote viewing은 미국 씨아이에이와 국방부에서 실제 정보 수집을 위한 수단으로 오랜 연구를 진행하고 심지어 많은 분들이 잘 아시는 스타게이트라는 remote viewer 부대를 운영했고요. 이와 관련 문서들이 대중에게 공개가 되면서 많은 증거들을 실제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리모트 뷰잉, 한국말로 원격투시라는 개념이 무슨 개뼈다귀 씹는 소리냐라고 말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게 미국 명문대 스탠포드 연구소와 함께 연구가 됐었던 소재이고 말씀하신 대로 씨아이에이에서 실제로 프로그램을 십 년 넘게 운영해왔던 것이 누구나 구글링을 해보시면 알 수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신빙성 있는 소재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실제로 이런 공식 문건으로 남아있다는 게 저는 굉장히 놀랍더라고요.
네, 이걸 보면 많은 리모트 뷰잉 사례에서 타겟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결과가 무엇이었는지까지 볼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소수의 remote viewer들은 소름 돋는 정확도를 보여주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런 문서 말고도 티비에 나와서 능력을 발휘하신 사례도 있습니다.
맞아요. 차인표가 엠씨로 나왔던 한국 방송에서도 한번 이렇게 맞추는 영상이 있었는데 어, 블라인드로 당시에 국회의사당을 아주 제대로 맞추고 그림을 그려서 제가 해당 영상 링크는 이번 영상 소개글에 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국회의사당을 맞췄던 미국인 remote viewer를 저희가 사실 인터뷰를 했었죠.
그렇죠.
네, 아마 그 인터뷰도 저희가 편집이 되면 차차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방송 리모트 뷰잉 시리즈에서는 아주 초기에 저희가 다뤘던 내용도 아마 일부 다시 다루게 될 텐데요. 그 방송 이후에 사실 좀 더 많은 디테일들이 공개가 돼서 더 흥미로운 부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이번 리모트 뷰잉은 다섯 편으로 나눠서 업로드가 될 예정인데요. 정말 remote viewing이 가능하냐는 그 의심을 불식시키고 전설이라고 불리는 remote viewer 두 명이 얼마나 뛰어난 능력을 보여줬는지도 저희가 알려드리고, 마지막 두 편에서는 전설 두 명이 얘기한 지구에 있는 네 개의 외계인 기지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계인 기지의 특징만이 아니라 정확한 위치와 이 기지들이 왜 있는지 그 목적까지도 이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아, 외계인 찐팬으로서는 이 마지막 편이 굉장히 기대됩니다.
어딘지 이제 알 건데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버킷리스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네, 그리고 아마 다섯 편을 다루면서 중간중간에 그 remote viewer와 인터뷰한 영상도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한 시간 넘게 저희가 인터뷰를 했었던 딕 알가이어죠.
네, 이분이 스타게이트에서 활동했던 어, remote viewer 중에 한 명인 글렌 위튼이라는 사람한테 remote viewing을 배우고 한 삼십 년간 remote viewer로 활동해왔고요. 또 예전에 아마 저희 방송 들으신 분들 알 텐데 Farsight라고 리모트 뷰잉 단체에서도 활동을 하셨었고요. 현재는 Future Forecasting Group이라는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계신데 아내분이 한국분이셔서 한국에 놀러 오셨을 때 저희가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저는 이분의 활동을 거의 십 년 정도 지켜보고 찾아보다 보니까 직접 만나니까 정말 너무 반갑고 또 신기하더라고요. 또 인터뷰도 아주 재밌었고요. 아무튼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신비스러운 주제를 다룰 때 synchronicity라는 개념이 몇 번 얘기가 되는데요. 우연의 일치를 얘기하는 거죠. 저는 저희가 이렇게 remote viewing을 준비하고 있던 찰나에 이렇게 완벽하게 유명한 remote viewer분과 대면으로 인터뷰까지 해서 너무 즐거웠고 개인적으로도 되게 신기했던 경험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꼭 얘기하고 싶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remote viewing이 이렇게 대단한 능력이면 미국에서 이걸 왜 종료했냐, 셧다운을 왜 했냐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스타게이트는 공식적으로 천구백칠십팔 년에 시작이 돼서 천구백구십오 년에 종료가 되었는데요. 이 스타게이트 프로그램의 마지막에는 remote viewing이 군사와 정보활동에 유효한지를 외부 기관을 통해서 평가를 진행했고요. 결국 유효하지 않다라는 결론을 내고 없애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평가 결과를 저도 찾아봤는데 제가 이해하는 결론은 이거예요. remote viewing은 단순히 확률이나 운으로 타겟을 때려 맞추는 것이 아닌 것은 확실하다. 근데 아주 소수의 remote viewer들을 제외하면 이들의 결과의 정확도가 정보, 기밀 활동에 사용할 만큼 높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운영하는 것이 의미가 없다라는 식으로 결론이 난 거였는데요. 이걸 생각을 해보면 이게 진짜 맞다면 아주 소수의 remote viewer만으로 이 프로그램을 운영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뛰어난 이들을 양성하는 쪽으로 결론이 나는 게 더 상식적인 것 같은데 그냥 없애버렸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저를 포함해서 이게 비밀리에 계속 운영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왔습니다.
근데 최근에 나온 루이스 엘리존도의 책을 보면 이 생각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맞아요. 종료됐다고 대외적으로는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상 종료된 것이 아니고 리모트 뷰잉 프로그램은 지속돼 왔다고 확인시켜준 사람이 말씀하신 루이스 엘리존도인데요. 루이스 엘리존도는 전 미국 국방부 유에프오 프로그램의 국장으로서 제대 이후에 현재 유에프오 정보 공개의 내부 고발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엘리존도가 군부대에 있을 당시 리모트 뷰잉 프로그램에 차출돼서 능력을 검증하는 일종의 테스트에 참여했었다고 증언하고 있고요. 네 명과 함께 그룹을 지어서 특정 테러리스트에 대해서 remote viewing을 했었다라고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엘리존도의 군 복무 기간을 생각해보면 스타게이트 프로그램이 종료됐다고 하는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인 거라 사실상 리모트 뷰잉 프로그램은 지속돼 왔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빼박인 거네.
그렇죠.
네, 공식적으로는 천구백구십구 년이 끝난 거니까. 근데 그 이후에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소수의 특별한 사람들만 가지고 운영을 지금까지도 해오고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엘리존도도 처음에 테스트를 받고 다만 특정 그 레벨이 되지 않아서 나왔다라는 얘기를 책에서 언급하고 있더라고요.
스타게이트도 그렇게 뽑았거든요.
음,
어, 군에 있는 사람들 중에 뭔가 특별한 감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추천을 받아갖고 차출해서 스탠포드 연구소에 보내서 테스트를 보게 했고, 다섯 개 정도의 리모트 뷰잉 타겟을 줬고 얼마나 정확하게 맞추냐에 따라서 스타게이트에 뽑히는지 아닌지가 결정이 됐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럼 이왕 루이스 엘리존도가 증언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린 김에 최근에 엘리존도가 집필한 책 이미넌트에서 소개되는 리모트 뷰잉 관련된 몇 가지 흥미로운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엘리존도가 책에서 언급하길 remote viewing이라는 의식행위는 좋은, 그러니까 선한 의도를 가지고 임해야 수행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저희가 최근에 인터뷰했었던 딕 알가이어한테 이 부분에 대해서 물어봤더니 의도까지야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본인이 아는 고수의 반열에 오른 이런 remote viewer들은 굉장히 착한 심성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책에서 추가적으로 얘기한 게 remote viewing을 하는 군 그리고 정보부 소속 인원의 혈통을 봤더니 상당수가 미국 원주민 체로키족이라는 겁니다. 미국 인디언족 혈통 중 하나이죠. 미국 원주민들이 영적인 문화를 가지고 있는데 왠지 그럴싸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아, 그리고 remote viewer뿐만 아니라 유에프오를 목격한 군 관계자들도 대부분 미국 원주민 체로키족이었다고 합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체로키족의 혈통이 섞여 있는 사람인 거죠.
그렇죠. 그리고 유에프오를 목격한 군 관계자들의 뇌를 분석했더니 활동량이 많고 아이큐도 높은 데다 특히 조가비핵과 미상핵이라는 뇌 부위가 많이 발달됐다고 하는데요. 이 부위가 소위 육감을 관장하는 곳이라고 하고요. 그런데 이런 뇌를 가진 사람들이 유에프오만 목격한 게 아니라 과거에 군 리모트 뷰잉 프로그램에 참여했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유에프오 좀 보면 remote viewing도 좀 치고 반대로 remote viewing도 좀 하면은 유에프오도 시원하게 보인다. 뭐 그런 말인데요.
유에프오도 결국 의식의 영역을 포함하고 있는 물질적이면서 비물질적 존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엘리존도는 책에서 remote viewing이라는 능력이 어쩌면 인류가 고대 역사에서 자유롭게 구사했던, 하지만 현재는 잃어버린 능력이 아닐까라는 의문도 던지는데요. 이 정도로 엘리존도가 얘기하는 리모트 뷰잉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remote viewer들 중에 대부분이 체로키 혈통을 갖고 있다는 거는 정말 흥미로운 것 같아요. 특정 혈통이면 remote viewing이 가능하다는 건데 그럼 우리는 명상해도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러고 보니까 약간 타고나지 않으면 안 되는 거네요.
음.
루이스 엘리존도도 체로키 혈통이라고 하고요. 할프로프도 체로키 혈통이 일부 섞여 있다라고 책에서 얘기가 되고 있더라고요.
아, 하프도프는 사실 이 리모트 뷰잉 프로그램을 스탠포드 연구소에서 시작하고 이끈 사람인데 되게 우연치고는 너무 대단한 우연인 것 같고, 그리고 remote viewer 중에 스타게이트 출신 중에 한 명이 멜 라일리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은퇴하고 나가지고 미국 원주민 관련된 역사랑 민속학에 대해서 연구를 하시더라고.
맞아요. 음.
아, 그래서 이게 뭔가 진짜 연결이 돼 있는 게 아닐까? 이분도 체로키 혈통이 아닐까? 백인이긴 한데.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우연치고는 되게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가장 유명하고 놀라운 리모트 뷰잉 사례를 하나 설명하는 것으로 이번 편을 좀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거의 오십 년 전의 얘기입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에 중앙아프리카에 폭격기 한 대가 추락을 했는데 미국이 인공위성을 포함한 모든 수단을 써도 그 위치를 찾지 못하다가 remote viewing을 통해서 찾아낸 사건인데요. 이 사건이 정말 유명한 이유는 이 당시 대통령이었던 지미 카터가 임기가 끝나고 한 인터뷰에서 이 추락한 폭격기를 여성 remote viewer가 찾아냈다는 얘기를 실제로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추락한 폭격기가 미국 것도 아니고 당시 소련의 폭격기였는데요. 이걸 더 먼저 찾는 게 미국과 소련에게 너무나 중요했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소련의 티유 이십이라는 폭격기였는데요. 이게 중앙아프리카에 추락을 했다는 사실을 첩보기관을 통해서 미국 정부도 바로 알게 됩니다. 이 폭격기가 중요했던 건 당시 이 비행기 안에는 소련의 최신 암호 장비를 포함한 군사기밀이 탑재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소련은 말할 것도 없고 미국까지 국방부와 씨아이에이가 힘을 합쳐서 이 비행기를 찾으려고 모든 장비와 자원을 동원합니다. 여러 대의 스파이 인공위성까지 동원해서 샅샅이 뒤졌는데 문제는 여기가 완전 깊숙한 정글이어서 아무런 성과도 없이 시간만 계속 흐른 거예요. 이렇게 소련이 회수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당시 씨아이에이의 수장이었던 스트랜스필드 터너라는 사람이 remote viewing을 연구하고 있는 스탠포드 연구소에 전화를 걸어 remote viewer를 통해 위치를 찾아봐 줄 수 있냐고 부탁을 합니다. 이때는 스타게이트가 시작하기 전인 천구백칠십팔 년이었고 씨아이에이에서는 리모트 뷰잉 연구에 그리 크지 않은 연구비만 제공하면서 이게 진짜 되는 건지 그냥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아직 제대로 검증이 안 되고 자기들도 반신반의하고 있는 이 연구에 부탁한 거를 보면 당시 얼마나 급하고 절박한 상황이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스탠포드 연구소 입장으로서는 remote viewing이 유효하다, 실효성이 있다라고 보여줄 수 있는 계기도 됐겠네요.
아니면 완전 망하거나. 암튼 스탠포드 연구소에서는 당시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는 로즈마리 스미스라는 여성 remote viewer에게 이 폭격기의 위치를 찾으라는 미션을 주는데요. 이 여성분은 원래 미국 공군의 라이트 패터슨 공군기지에서 행정비서로 그냥 근무하다가 아마 이분이 좀 의식적으로 발달한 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사실이 알려지면서 어, remote viewing에도 자질이 있다라고 사람들이 얘기하면서 테스트를 보게 되고 리모트 뷰잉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신 분이었습니다. 이 로즈마리 스미스는 리모트 뷰잉 세션을 통해 이 폭격기 추락 장소를 찾았다고 말했고요. 반신반의하면서도 이 위치를 확인한 국방부와 씨아이에이는 정확하게 이 remote viewer가 얘기한 바로 그 좌표에서 소련의 티이 이십이 폭격기를 발견하고 회수까지 하게 됩니다. 이 사건은 미국이 소련의 군사기술과 암호 시스템을 파악할 수 있는 계기가 되면서 냉전시대 정보전쟁에서 미국이 우위를 점하게 되는 아주 중요한 사건으로 평가받습니다. 근데 이 폭격기를 발견한 게 remote viewer라는 사실이 당시 전혀 알려지지 않았었는데요. 하지만 그 이후에 당시 대통령이었던 지미 카터가 천구백구십오 년이었습니다. 씨엔엔 인터뷰에서 여성 영매가 트랜스 상태에서 위치를 제공해서 그 지점에 인공위성 카메라를 집중해서 봤더니 찾았고 바로 그 장소에서 티유 이십이 비행기를 회수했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대중들에게까지도 진실이 알려지게 된 겁니다.
지미 카터 대통령이 시원하게 한번 발언하셨네요.
나이가 있으셔가지고 말하면 안 되는 것도 막 하셨던 것 같은데, 처음에는 이게 여성 영매, 그러니까 female psychic이라고 얘기를 해서 사람들이 제대로 이해를 못했을 것 같은데요. 아마도 이 당시면 뭐 점쟁이, 무당이 점친 게 아니냐, 크리스탈 볼, 수정구 이런 걸 통해서 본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시간이 흐른 후에 정부의 리모트 뷰잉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 책으로도 나오고 기밀 해제도 되면서 remote viewer가 이 비행기를 찾았다는 것까지 알게 됩니다. 근데 로즈마리 스미스의 리모트 뷰잉 세션이 좀 특이하고 흥미로운 부분이 있어요. 이 비행기를 찾는 게 워낙 급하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 remote viewing은 타겟이 뭔지도 모르는 완전한 블라인드 상태에서 진행이 되어야 하는데 이거는 그냥 아프리카 지도를 줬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는 지도를 딱 주면서 소련의 폭격기가 <laughs> 추락을 했는데 그 위치를 지도에 찍어달라 라고 요청을 했고, 이 여자분이 remote viewing을 해서 콕 찍은 장소가 놀랍게도 정확하게 그 비행기의 추락 장소였던 겁니다.
그죠. 아프리카가 제주도도 아니고 이걸 손가락으로 딱 집었는데 추락한 비행기 위치를 찾아냈다는 거는 결코 우연이라고 볼 수는 없는 거죠.
내가 씨아이에이였으면 이거 찍어준 거 안 봤을 것 같아. 이게 말이 되냐. 이 당시니까.
네, 이게 정말 놀랍기도 하고 또 냉전 시대에 미국이 정보적 우위를 점할 수 있는 큰 사건이기도 했고요. 거기다 전직 미국 대통령이 사실을 확인해 주기까지 해서 로즈마리 스미스가 그렇게 잘 알려진 사람은 아닙니다만 이 폭격기 회수 사건이 가장 유명한 리모트 뷰잉 사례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번 편에서는 저희가 다시금 리모트 뷰잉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제 조 맥모니글의 예전 저희 다뤘던 내용도 좀 다뤄봤고요. 그리고 이런저런 루이스 엘리존도를 포함해서 리모트 뷰잉에 대한 다양한 내용들을 좀 다뤄봤던 것 같고요. 이제 이 편부터는 화성 탐사 리모트 뷰잉의 주인공, 살아있는 전설 조 맥모니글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면서 정말 믿기 어려울 정도의 리모트 뷰잉 사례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콘텐츠 준비해 주신다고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리모트 뷰잉을 처음 접하신 분들께는 더할 나위 없었던 소개 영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편에서 소개될 흥미진진한 리모트 뷰잉 사례들을 기대하며 항상 감사드립니다.
항상 감사합니다.